초반. 여기 무슨 맛집이라고? 쌀국수. 우리는 소고기 양지머리, 해산물 볶음밥, 월남쌈, 진짜. 그리고 뒤에 음료에서 속이 느끼하니까 스프라이트를 주문했습니다. 무슨 쌀국수였지?
양지.
양지 아니었어.
맞아, 양지 시켰어.
아, 양지머리 세트. 베트남 쌀국수를
이 정도 마이크 차야 되는 거 아니야?
냄새가 너무 좋아. 향이 되게 고수향이 나는데 진하지 않은 고수향.
이거 넣어서 먹어. 먹을래?
음.
야, 우리 안 주지 왜 다른 거?
면이 되게 찰지고 부들부들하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얇은 면. 괜찮아. 볶음밥 맛이 어때요?
맛있습니다. 크리스피한 볶음밥.
어?
크리스피 맛.
전혀 아닌데?
이거 얼른 먹어봐.
진짜는 월남쌈처럼 쫄쫄 말아먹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 적혀있기로는 월남쌈. 이거를 담가주고 이렇게 면 세팅, 그리고 고수를 담가줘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활용 점정, 활용 점정. 해서 이거를 와, 좋아. 여보 먹어봐. 먹어봐.
고수 하나 잘 없잖아. 떨어져.
3시간 만에 완성된 아오자이가 이렇게 생각보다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예! 아오자이를 입고 다낭 핑크 대성당에 가보려고 해요. 여보 나와봐. 완전 베트남 사람. 빨리! <laughs> 일로 와봐. <laughs> 네.
쌀국수 먹을래?
베트남 사람. 이러고 택시를 타면 사기당할 확률이 0%. <laughs> 더러워. 청소 좀 해.
수영장 대박. 여러분, 여기는 산트라 야시장이에요.
손트라.
손트라. 지금 7시 좀 넘었는데 아직 완전 사람이 많아요.
아, 졸어.
먹을 것도 있고 장난감도 있고 완전 많아요. 여기 해산물 싸대. 뭐 그런 게 있을까?
어.
떡볶이? 키조개를 시켰는데 핫소스가 같이 나와요. 이 키조개를 맛있어. 이거는 야시장에서 파는 여러분, 랍스터가 나왔는데 누나 손바닥 대박. 손바닥 펼쳐봐. 얼마나 큰지 보여주려고. 진짜 성인 남자 손바닥만한 랍스터. 이거 하나에 2만원. 2만원 정도? 진짜 대박. 즉석에서 다 구워줘요. 랍스터 나오는 동안 키조개 이미 빠이. 키조개는 하나에 2,500원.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살이 진짜 통통해요. 이렇게 보면 엄청 통통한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양념도 너무 맛있고 엄청 짜지도 않고 짭조름하면서 딱 괜찮은 맛. 무슨 맛이죠?
맛있는 맛.
맛있는 맛. 흠이 있다면 칼이 없어요.
화려.
<laughs> 난 먹어야 되니까. 우와, 우와. 지금 우리 신랑이 랍스터를 <gasps> 이거 봐, 완전 껍데기만 남기고 살을 완전히 탱탱한 이거 어떡해. 한입거리. 신중해, 신중해. <laughs> 이렇게 됐어요.
아, 나.
오.
이거 1,000원. 그리고 저거 얼마였지? 700원. 700원이었던 것 같아. 팽이버섯 마리. 우와. 우와.